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2월 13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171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오늘은 또 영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티빙을 통해서 봤고 예전부터 참 보고 싶었던 영화였는데 하마구치 류스케 감독의 드라이브 마이카 라는 작품입니다. 참 작품이 3시간이나 되는데 근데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 영화가 드라이브 마이 카니까 운전해가지고 흥미진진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그 주인공의 어떤 심리를 쭉 따라가는, 주인공들의 심리를 따라가고 뭔가 정말 여운을 많이 남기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간략하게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가우쿠라는 남자랑 오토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부부죠. 정말 오래 살았고 중년을 맞이한 그런 부부인데 둘 다 배우였어요. 근데 어떠한 안타까운 일로 인해 가지고 이 가우쿠라는 분은 연극에서 배우도 하고 이렇게 감독을 하시는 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토라는 분은 이제 각본을 쓰시는 분이죠. 이렇게 어떤 일이 있으면 그런 본인이 쓰시기도 하고 그런 작가가 돼가지고 나름대로 또 이렇게 잘 지내고 있고 존경도 많이 받는 그런 분들입니다. 근데 이 가우쿠가 출장을 가게 돼요. 해외로 출장을 가게 되는데 결항이 딱 됩니다. 집으로 오는 그 운전하면서 쫙 오는 장면을 비추는데 뭔가 불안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집에 문을 따고 들어가니까 이제 아내가 어떤 다른 젊은 배우와 이렇게 외도를 하는 장면을 목격을 하게 되죠. 근데 조용히 나옵니다. 그게 나중에 밝혀지는데 원래 아내가 좀 어떤 상처로 인해서 뭔가 배우들과 그런 관계를 갖는 거를 알고 있었지만 애써 모른 척 한 거죠. 왜냐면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 관계마저 깨질까봐. 근데 아내도 남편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아내만의 어떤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외도를 하면서 그렇게 지내온 거죠. 근데 이제 어느 날 아내가 출근할 때 얘기를 합니다. 오늘 할 말이 있으니까 저녁에 꼭 이야기를 하자. 이렇게 덜컥 내려앉죠. 아, 올 것이었구나 하고. 그래서 본인의 차를 운전을 쭉 하고 저녁에 빨리 가도 되는데 일부러 늦게 갑니다. 근데 이제 집에 도착을 하니까 아내가 쓰러져 있는데 아내는 지주막하 출혈로 이렇게 돌아가신 상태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좀 힘들게 살다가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난 이후에 2년 뒤에 히로시마에서 하는 그런 연극제에 초청이 돼가지고 본인이 이제 총감독으로 연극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또 한 어떤 자기의 그 전속 드라이버를 만나게 돼요. 운전해 준 여자분을. 근데 왜냐면 그쪽 연극제 입장에서는 혹시라도 뭐 어떤 사고가 나면 안 되니까 정말 운전 잘하는 분을 오게 돼가지고 그 마사키라는 여성분이 젊은데 운전을 아주 잘합니다. 그 잘하게 된 이유는 영화를 보다 보면 나와 있고 그 운전하시는 분도 상처가 많은 분이죠. 그래가지고 둘이 이렇게 각자의 상처를 안고 있다가 안에서 자꾸 운전을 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본인들의 어떤 마음도 열게 됐고 각자의 상처들을 이렇게 서로 나중에는 뭔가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사이까지 딱 되는데요. 보면 여기에 또 수화를 하는 한국 배우도 있는데 너무나도 정말 매력적이고 이 연극 자체도 참 여러 가지 언어로 하는 것도 참 매력적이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영화를 보는 내내 뭔가 가슴 한켠이 좀 따뜻해지기도 하고 또 그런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되는 참 그런 너무나도 멋진 영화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추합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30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1만 먹기를 통하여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화이팅!